넥슨의 신작 3인칭 루트 슈터 퍼스트 디센던트를 해봤습니다. 요즘 넥슨 총게임에 진심이죠. 특히 먼저 선보인 베일드 엑스퍼트가 좋은 게임성을 보여준 덕에 기대를 안고 해봤습니다. 그런데 기대를 하면 실망이 크다고 하죠. 퍼스트 디센던트 두고 볼만한 게임이긴 했습니다만 고쳐나가야 할 부분이 상당히 많았고 어디선가 본 것들이 눈에 띄었으며 무엇보다 이 게임을 해야 할 이유, 즉 고유한 매력이나 맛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게임이 어땠는지 플레이를 말씀드려보고 개선해나가야 할 점은 무엇인지 많이 말씀드려보고 여담을 해볼게요. 게임을 따라가며 말씀드려볼게요. 우선 처음 게임을 키면 K게임답게, 넥슨답게 캐릭터가 이쁩니다. 근데 상당히 낯이 익어요. 비에 사는 미아의 친구인 레오나가 떠오르고 글레이는 전형적인 넥슨 미인상으로 미야, 헤베의 느낌이 났고 프레이나는 색깔 때문인지 메두사가 떠올랐습니다. 게임 이름도 퍼스트 디센던트, 어센던트 원. 하지만 다 됐고 제겐 미아가 최고예요. 하지만 대부분 퍼스트 디센던트의 캐릭터들이 더 낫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왜냐면 미아 시절과 비교조차 안 되도록 그래픽이 좋아졌기 때문입니다. 언리얼 엔진 5를 사용해서요. 문득문득 그래픽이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 음영의 변화가 심한 곳에서 두드러집니다. 꼭 언리얼 엔진 5 시연 영상에서 느꼈던 그 느낌이랄까요? 다만 이번 테스트에선 최적화가 매우 안 좋았기 때문에 평균 50프레임 미만, 전투시 30프레임으로 다소 빛이 바랬습니다만 나아진다면 그래픽은 긍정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소위 엔간치 먹고 들어갈 것으로 예상돼요. 이제 본격적인 게임 플레이를 살펴보죠. 게임은 루트 슈터, 쉽게 말해 TPS RPG인 만큼 캐릭터를 성장시키고 무기를 강하게 구성해 미션을 클리어하고 레이드를 성공시키는 것이 게임의 주요 콘텐츠입니다. 맵을 켜 가야 하는 지역의 포탈로 빠르게 이동해 메인 스토리 미션, 위치 조사나 지역 사수 미션을 적절한 스킬 활용과 grappling 활용, 에임으로 클리어해 그 과정에서 얻은 경험치와 재화, 아이템으로 캐릭터의 기본적인 스탯을 향상시키고 캐릭터의 mastery 레벨을 증가시켜 캐릭터를 강화하고 더 강력한 무기를 파밍해 교체해가며 무기 계열에 따라 다른 룬 역시 파밍해 분해, 조합, 강화를 통해 더 좋게 만들되 코스트를 신경 써가며 장착하거나 코스트를 줄이는 소켓 등을 추가적으로 제작해 자신의 캐릭터를 강하게 만들어 필드나 레이드에서 역할을 수행하면 됩니다. 전형적인 RPG의 플레이 과정이죠. 쉽게 말하면 캐릭터 성장 트랙, 무기 강화 트랙 이렇게 두 개의 트랙으로 나뉘어 있다고 생각하셔도 편할 것 같아요. 다만 아직 게임의 짜임새가 매우 미흡했어요. RPG는 자신의 캐릭터를 키워가는 과정이 재미있어야 하잖아요. 퍼스트 디센던트 같은 경우는 TPS RPG이기 때문에 총 쏘는 맛과 전투의 재미가 중심이 되어줘야 하는데 아직 베타라 그런 걸까요? 전투와 성장이 재미가 없었습니다. 크게 보면 게임 구조, 전투, 모션, 성장에서 문제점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먼저 게임 구조에 여러 문제점이 보였어요. 우선 게임 양상이 매번 비슷합니다. 미션이 지역 조사 후 나오는 적 잡기와 위치를 서수하며 적을 잡는 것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맵만 달라지고 미션은 똑같아요. 즉 스테이지 구성이 반복적입니다. 나아가 보스전은 갈수록 glass sponge가 되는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 퍼스트 디센던트는 한 스테이지 안에 랜덤으로 묶인 파티를 구성시킵니다. 4명이 뭉쳐서 미션하면 쉽게 하겠지 의도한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의도와는 다르게 흘러가요. 왜냐면 여기 모인 4명이 같은 미션을 수행한다면 좋겠지만 누구는 미션 1, 누구는 미션 8을 하기 때문에 표면적으로는 파티인데 실질적으로는 솔로 플레이가 돼요. 친구나 지인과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면 많은 시행착오가 뒤따를 겁니다. 사실상 그냥 혼자 하는 거예요. 굳이 왜 이렇게 설계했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솔로일 땐 난이도를 조정하는 등 아니면 몬스터 개체수를 조정하는 등 묘수가 필요해 보였네요. 이외로 적도 대부분 뚜벅뚜벅 걸어오고 가까이 붙는 적 하나, 방패병 하나, 아니면 말뚝딜 하는 적 정도로 다양치 못해서 전투 양상을 더더욱 루즈하게 만듭니다. 게임의 기본적인 설계를 조금 매만질 필요가 있어 보였어요. 물론 RPG 게임이기 때문에 몬스터를 사냥하는 일이 반복적인 거는 어쩔 수 없는 일이긴 하지만 최소한 몬스터의 패턴을 다양하게 만든다든지 혹은 그 패턴을 분산시켜서 몬스터의 종류를 늘린다든지 혹은 이 게임의 이동기인 grappling을 더욱더 활용하도록 다양한 지형지물을 만들어 스피디한 액션을 추구한다면 그래도 게임 양상이 더 나아지지 않을까. 그리고 TPS RPG만이 보여주는 어떤 맛을 살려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하물며 옆 동네 로아도 quarter view를 기본적으로 채택하는데 레이드나 어떤 상황에 따라서 시야가 캐릭터 뒤쪽으로 바뀐다든지 어떤 다양성을 추구하잖아요. 그런 것처럼요. 넘어가 이거보다 더 큰 문제가 있는데요. 바로 게임 플레이 자체가 맛이 없어요. 우리가 익히 아는 RPG처럼 스킬을 활용해 적들을 싹 다 쓸어버리는 맛이 있는 것도 아니고 디비전처럼 몸을 숨겨가며 묵직한 전투를 하는 것도 아니에요. 스킬은 어디까지나 보조수단의 격이었고 다른 TPS처럼 몸을 숨기는 기능, 왼쪽 오른쪽 시점 변경이 없어서 대부분 몸을 노출하며 싸워야 했어요. 아니면 애매하게 벽 뒤에 숨어서 적의 공격을 피하거나 갉아먹거나요. 이러니 싸우는 재미가 없어서 금방 질리더라고요. 즉 게임 설계와 플레이가 단조롭습니다. 분명 게임은 스피디한 전투를 지향하는 것 같은데 보시다시피 버니 같은 캐릭터를 제외하면 스피디하지도 않았고 묵직한 맛이 있는 것도 아니었어요. 게임성이 굉장히 애매했습니다. 게다가 타격감이 너무 없어요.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밋밋해서 흥이 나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중에 스펠브레이크처럼 게임의 스피디함을 끌어올리고 스킬 연계를 만들면 어떨까 싶어요. 가령 얼음 쓰는 캐릭터는 메이 방벽 비슷하게 공간 창출 역할을 부여한다든지, 넥슨 미인상 언니는 발로란트 레이나 비슷한 캐릭터인데 아예 인파이터 성향으로 가서 바위 궁처럼 붙는 스킬을 줘서 인파이팅 했을 때의 생존력을 높여준다든지, 전기토끼는 CC 등을 부여해 시간을 벌어주는 역할을 준다든지 해서 스킬을 더 재밌게 만들면 어떨까 싶습니다. 스킬과 에임 모두 중요하게 말이죠. 그리고 타격감은 무조건 향상시키고요. 넘어가 모션 개선이 많이 필요했습니다. 아직 초반이라 그런 것이겠지만 기본적인 캐릭터의 움직임이 너무 어색해요. 3인칭 게임은 캐릭터의 움직임이 모두 보이기 때문에 모션 정말 중요하죠. 모션 정말 많이 신경 써야 할 것 같아요. 넘어가 모든 캐릭터의 이동기는 grappling에 대부분을 의지하는데, 그런데 이 grappling을 쓰면 항상 튀는 문제가 있습니다. 또 적에게 쓰면 날아는 가는데 적이 스턴에 걸리진 않아요. Grappling 후 구르는 모션도 하나밖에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게임에 파쿠르가 없습니다. 그래서 약간이라도 높은 곳에 올라가려면 무조건 grappling을 써야 해요. 캐릭터는 이리저리 날렵하게 뛰어다니는데 막상 애매한 곳은 또 못 가요. 파쿠르 꼭 넣어주실 거라 믿고요. 끝으로 성장. 현재 총기의 경우 점점 DPS가 높은 총이 드랍되는데 이걸 사용해야 합니다. 즉 하나의 총을 갖고 업그레이드 한다던가 파츠를 달 수 없어요. 또 위에서 말씀드린 패시브 개념인 룬을 선택할 수 없습니다. 총기 유형에 따라 룬이 설정이 돼 있어요. 현재는 그냥 단순 DPS 뻥튀기 시스템입니다. 추후 플레이어에게 여러 총기를 경험하게 한 뒤 원하는 총기 계열을 선택해 성장하게끔 유도하는 것도 개발팀에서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약하면 퍼스트 디센던트는 스킬의 찰진 맛과 총 쏘는 맛을 잡아 자신만의 강점을 만들어갈 필요가 있어 보였습니다. 현재는 무슨 게임을 만들어 나가려는지 어떤 걸 매력으로 삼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눈에 들어오는 건 그래픽은 좋다 정도였습니다. 아무리 베타라지만 게임의 방향성은 보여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위에서 말씀드린 여러 문제점들, 단순하고 부족한 적의 종류와 패턴, 반복적이고 루즈한 미션, 맛이 없는 총기 부분, 그래픽은 좋지만 심각한 프레임 드랍, 부실한 스토리는 대차게 망한 triple A급 루트 슈터 앤썸에서 지적된 문제이기도 해요. 이렇게 좋은 사례가 있는데 그대로 따라가면 안 되겠죠. 게다가 시장엔 디비전, 워프레임, 데스티니, 폴아웃, 보더랜드, 사이버펑크, 다잉라이트, 망썸 등 다양한 루트 슈터 게임들이 있기 때문에 다른 무언가가 꼭 필요합니다. 개인적으로 스킬 활용이 중요한 스피디한 루트 슈터가 됐으면 합니다. 먼저 게임의 독창성이 필요해 보여요. 앞서 나온 루트 슈터 게임인 데스티니2와 닮은 부분이 많기 때문입니다. 가령 맵에 떠있는 인공 구체의 유무나 데스티니에선 고스트라고 하는 도와주는 친구의 존재, 그리고 외형이 닮은 몇몇 총기들, 그리고 적의 디자인까지. 또 이건 여담인데 이거 메르세데스 벤츠 그릴 패턴, 저는 데스티니2를 해보지 않아서 잘 모르지만 해보신 분들이 닮은 구석이 많다고 알려주셔서 이렇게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동일 장르의 게임이라 참고를 한 것까지는 알겠는데 참고를 너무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같은 넥슨 아래 있는 베일드 엑스퍼트의 경우 발로란트나 카스의 시스템을 채용했지만 그 위에 자신만의 전략과 요소를 넣어서 비슷하지만 문제의 여지는 없고 자신만의 맛도 만들어냈잖아요. 퍼스트 디센던트는 이 부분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해요. 아류작이라는 꼬리표가 붙기 십상이며 현재 맛이랄 게 없기 때문에 더더욱 평판 관리가 힘들 수 있습니다.
넘어가 편의성이 부족했어요. 가령 지금은 나무 등에 적이 가려도 외곽선이 없어서 적을 구분하는 게 어려운 경우가 있었고, 죽었을 때 죽은 자리에서 부활하는 덕에 적들에 둘러싸여서 시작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부활 위치를 근처로 잡아주는 것도 고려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특히 저는 HUD를 넣어줬으면 해요. 탄약이 떨어졌을 때 경고라든지, 무엇보다 다음 미션으로 갈 때 뭐 제네시스 AR 내비게이션처럼 맵의 길을 표시해줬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미션의 끝과 다음 미션의 시작점이 연결이 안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보통 1미션이 끝나면 이 미션 시작 지점에 도착하는 게 일반적이고 또 편안한 흐름이잖아요. 그런데 중구난방스럽게 끝나기 때문에 헷갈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미션이 맵에 떠있는 구체 같은 곳에서 받는 건데 따로 안내를 안 해줘서 이전에 했던 거를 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저 같은 초보를 위해서 사소한 편의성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런 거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넘어가 캐릭터 hitbox 조정이 필요했습니다. Hitbox라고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캐릭터끼리 부딪혔을 때 면적이 너무 커요. 그냥 이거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가끔 작은 돌에도 걸려서 못 지나갈 때도 있었습니다. 즉석 교체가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 현재는 캐릭터를 바꾸려면 마을에 들러야 하는데 차라리 전투하다가 이 상황에선 다른 캐릭터가 좋겠다 판단이 들면 바로 바꾸어서 효율적인 전투를 할 수 있게 유도해주는 게 어떨까 싶어요. 유기적이고 효율적인 미션 수행, 레이드가 될 수 있을 겁니다. 1인칭 모드의 추가도 고려함이 어떨까 싶어요. 이건 큰 재미가 될 수도 있겠다 싶은데요. 레이드를 할 때 전투는 1인칭, 회피는 3인칭으로 바꿔가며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일반적인 총 조준에라도 1인칭을 넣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일반 라이플의 3인칭 조준이 전부더라고요. 스코프가 있어야만 1인칭으로 변환이 됐고요. 다만 베일드 엑스퍼트 같은 경우에도 3인칭 고정이기 때문에 퍼스트 디센던트도 그럴 가능성이 좀 커 보이긴 합니다. 대사가 반복적입니다. 현재 재장전을 하면
Why now? So annoying. Why now? So annoying. Why now? Why now? So annoying. So annoying. So annoying.
이 두 개만 주구장창 나와요. 장전하는데 왜 자꾸 뻘소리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시끄러워요. 너무 신경 안 쓰시는 거 아닌가. 이럴 거면 그냥 빼지. 네. 끝으로 스토리에 신경 많이 썼으면 합니다. 스토리를 살펴보면 차원을 건너온 벌거스라는 애들이 염병을 떨었는데 그 벌거스에서 넘어온 친구들 중 자신들이 만든 무기로 훼손하는 게 싫어서 인류에 합류하게 돼 그들의 힘으로 인류는 칼과 방패가 아닌 총과 화약을 익히며 DNA에서 발견한 아르케를 각성해 계승자가 되어 맞서 싸운다라는 신화적인 내용을 기반으로 하고 있어요. 근데 솔직히 흔한 이야기죠. 게임성도 게임성이지만 스토리로도 차별화가 가능한 만큼, 또 요즘 RPG 게임들 스토리 상당히 신경 쓰는 만큼 과거 온라인 게임들처럼 스토리를 내팽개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테스트 초반에 모션 블러를 끄는 옵션이 없었던 것 같은데 테스트 중간쯤에 생긴 것 같더라고요. 제가 발견을 못한 걸 수도 있습니다만 저는 모든 게임을 할 때 모션 블러를 끄고 하는 터라 눈 뽑히는 줄 알았습니다. 캐릭터는 레벨에 따른 스탯 차이가 발생해 레벨을 올려줘야 하는데 맵 미션 중에 웨이브 막는 모드가 있더라고요. 여기서 전기토끼 가지고 레벨 작했습니다. 이제 베타인 게임에서 레벨 작이라니, 아, 벌써부터 지치는 기분이었어요. 네, 오늘은 이렇게 넥슨의 신작 루트 슈터 퍼스트 디센던트를 만나봤습니다. 눈으로 보이는 건 합격점이었어요. 그러나 게임의 전체적인 구성은 너무나 미흡했습니다. 물론 베타 단계라 추후에 많이 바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대부분이 해결돼서 나올 것이고 더 좋아져서 나올 거예요. 하지만 게임의 전체적인 완성도는 베타라 감안할 수 있어도 게임의 방향성이 희미한 건 아쉬웠어요. 게임 트레일러가 우리 게임 이런 게임이야 말하는 역할이듯 베타 테스트는 우리 게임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어 라고 향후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게 보통인데 퍼스트 디센던트는 개발 초기 단계에서 급하게 선보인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추후 기본기를 끌어올리고 총 게임만이 보여줄 수 있는 콘텐츠로 무장한다면 그래픽은 워낙 만족도가 높을 테니 한 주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그걸 만들어가는 과정이 매우 힘들겠지만요. 끝으로 오늘 대부분이 비판이긴 했는데 사실 게임 자체만 두고 보면 볼만해요. 이제 얼마나 잘 만들어가는지가 핵심인 거죠. 네, 오늘은 이렇게 나중을 기약해야 할 넥슨의 신작 루트 슈터 퍼스트 디센던트 베타를 만나봤습니다.